여러분, 이 멋진 자연이 보이세요? 해외냐고요? 아닙니다. 바로 경북 문경의 아름다운 대자연입니다. 우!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자연, 더 아름답게 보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알려주실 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그냥 봐도 이렇게 멋진데 여기서 더 어떻게 아름답게 봐요?
하늘에서 보시면 되죠.
하늘에서 본다고요? 우와, 상상만 해도 기대되는데, 아니, 하늘에서 바라보는 문경은 어떤 모습이에요?
신세계가 펼쳐질 겁니다.
신세계! 판타스틱! 오! 여러분, 문경의 신세계를 보러 하늘 위로 go go! Go go!
문경의 신세계라니? 참을 수 없는 궁금함에 바로 확인 들어가는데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대자연의 위엄. 이 멋진 풍경을 보기 위해 몰려드는 사람들로 매일이 인산인해. 여기에 우리의 최기종 리포터가 빠질 수 있나요? 안전장비 단디 매주면 하늘을 향한 비상준비 끝!
오! 네, 천천히 앞으로 달려가보세요. 자, 슬슬 멋진 풍경 보러 문경으로! 자, 슬슬 멋진 풍경 보러 문경으로!
줄줄이 이어진 초록빛 산맥들의 향연.
이야, 날았습니다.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laughs> 오.
아름다운 풍경에 하늘을 나는 짜릿함까지 패러글라이딩의 일석이조 매력 빠질 수밖에 없겠는데요. 위에서 내려다본 문경은 스위스 그 자체.
제가 지금 날고 있는 이곳이 바로 스위스가 아니라 문경입니다. 하지만 스위스의 대자연과 꼭 닮아 있습니다. 아니, 더 멋집니다. 오! <laughs> 최고 최고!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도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도 기분 좋게 즐기다 보면 일 분이 일 초가 되는 마법이 일어난다. 짧은 이 시간이 아쉽다면 외쳐보자. 한 바퀴 더.
어. <laughs> 자, 일어나 보세요. 야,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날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았습니다. 문경의 하늘에서 스위스를 보았습니다. 아니, 스위스의 자연보다 더 멋진 문경의 자연에 저 감탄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해외여행 스위스 갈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문경에서 스위스를 느껴보세요. 최고입니다, 최고! 우!